안녕하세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 청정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땅도 넓고 방향도 좋은 체류형 쉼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는 길 확실하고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도 있어서 외롭지 않습니다. 또한 강줄기를 끼고 있어서 토양도 아주 좋지요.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에 위치해 있는 쉼터로 거의 토지값만 받고 있습니다. 전으로 천육백오십이 제곱미터로 사백구십구 점 칠 평, 오백 평입니다. 여러가지 가실수도 잘 심겨져 있지만 텃밭으로 아주 넉넉해요. 비닐하우스도 한 동 있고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텃밭이 아주 크고 넓다 보니까 과실수도 심겨져 있고 유기농 채소들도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방향도 좋아서 정남향이고 뷰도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새마을아이씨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면사무소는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사무소 앞쪽으로는 마트와 은행, 초등학교, 중학교 등도 있습니다. 들어오는 길목에는 강줄기를 끼고 있지만 수목원처럼 멋진 그런 도로도 펼쳐져 있습니다. 조용하고 주변에는 청정지역이다 보니까 공기도 맑고 깨끗합니다. 뷰는 아주 시원시원하지요. 쉼터는 원하시면은 그대로 쓰셔도 되지만 원치 않으실 경우에는 치워드리기도 하신다고 합니다. 전체 토지는 오백 평이며 쉼터는 열 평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오천이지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아무 때나 오실 수 있어요. 들어오는 길목이 평평하거든요. 또한 주변에는 혐오시설도 없어서 공기도 맑고 깨끗합니다. 식수는 지하수이며 난방은 전기필름입니다. 체류형 쉼터는 멋있거나 웅장하진 않지만 쓸모있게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우선 터가 오백 평이나 되니까 아주 넉넉하지요. 농지원부나 농지경영책으로 해당에도 포함되는 그러한 토지입니다.
쉼터는 답답하지 않도록 거실과 방과 주방 연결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처럼 주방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을 뺐고요. 그 안쪽으로 주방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거실처럼 쓰고 계시더라고요. 주방입니다. 냉장고 들어갔고요. 상하부장, 싱크대 그대로 쓰셔도 될 정도로 탄탄하긴 합니다. 물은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나오지요. 직접 하셨다고 합니다. 대공으로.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물론 데크처럼 쓰셔도 되고 아니면 데크를 앞으로 길게 뺐, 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본 쉼터는 토지값입니다. 쉼터값은 크게 해당되지 않지요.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입니다. 제법 널찍하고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을 틀어놔서 또한 위에 천장이 두 겹으로 겹쳐 있다 보니까 시원합니다. 욕실이지요. 전기필름이라 온수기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에 위치해 있으며 전체 토지는 오백 평입니다. 쉼터는 십 평이지요. 매매가는 일억 오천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새말 아이씨 이십 분 거리, 둔내 아이씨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토지와 쉼터입니다. 주말 농장이라 땅이 넓게 필요하신 분이 구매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텃밭이 아주 넉넉하고 공기도 맑고 깨끗하거든요. 매매가는 일억 오천입니다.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